야, 녹숙이, 너 합체 귀신한테 깨졌다며? 걔 이름이 뭐라고 그랬더라?
안녕하세요, kimyangtulTV 양털입니다. <laughs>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 녹숙이 편에 나와서 녹숙이를 물리쳐버린 장산범과 탈안귀의 합체 고스트 장산탈안귀, 그 장산탈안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합체를 시켜볼까요? I have a 장산범, I have a 탈안귀. 둘이 둘이 합치면 장산탈안귀. <laughs> 아무튼 그 장산탈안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웃겨. 아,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장산탈안귀를 만들어 달라고 신청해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갑니다. Go go. 정수주님, 맘님, 즐거운 게임 마스터임 앤 양양이님, 싱싱싱TV님, 정현옥님, 홍세영님, 장아TV님, 최영신님, 레온TV님, 하윤하준님, 신비아파트 기다렸소님, 시율김님, 김경진님, 히히님, 김찰나님, 김선미님, 포포푸푸님, 문문진이님, 강정우님, 짧은유라님, 오잉오잉님, 오잉, 규리님, 나도 이름 양털사랑으로 바꿀 거야 읽어줘님, 이제 읽어줬으니까 좀 짧은 걸로 바꾸면 안 될까요? 박진구님 께서 신청을 하셨습니다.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원하는 신비아파트 캐릭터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열심히 멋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청 댓글 달기 전에 구독, 구독, 구독. 자, 우리는 지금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에 나오는 첫 번째 합체 고스트 장산탈안귀를 만들고 있습니다. 장산탈안귀의 얼굴이고요. 안경을 쓰고 있죠. 기본적으로 장산범의 몸을 하고 있고 온몸에 눈이 마른 건 탈안귀 쪽이고 장산범답게 몸에 털이 엄청 많습니다. 아우, 만드느라고 힘들었네. 이렇게 어쨌거나 저쨌거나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의 첫 번째 합체 고스트 장산탈안귀 완성입니다. 녹숙이가 화장실에서 더 이상은 다른 아이들을 괴롭히지 못하게 장산탈안귀가 뒤에서 딱 지켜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까불지 마라.
너 나 괴롭히면 변기 속으로 들어갈 거야? 으, 더러워. 안 본 눈 삽니다. 안 본 눈 삽니다.
내 눈 줄까? <laughs> 아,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해주신다면 thank you very 감사. 그럼 여러분 안녕. 아, 나는 이제 시공기 보러 가야지. 구독 눌렀냐? 구독 눌러라. 저 영상들은 봤냐? 봐라.